워낙 연기 장인이신 분이시고 그래서 선생님 연기에 혹시라도 누가 될까 늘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어제 촬영을 선생님이랑 같이 했어요. 근데 선생님께서 진지하게 이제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이렇게 뒤돌아서 얘기하시는데 저는 뒤에서 듣는 둥 마는 둥 건들건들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촬영이 다 마치고 스태프분들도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한대 쥐어박고 싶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연기를 못하진 않았구나 하는 <laughs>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누가 되진 않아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있고요. 선생님 제가 너무 존경해서 네, 사랑합니다 아버지. 네.
조금 더 해, 조금 더.
아, 예.
<laughs> 누가 된 거보다는 젊은 친구들이 워낙 열심히 잘해줘서 일하는데 재미있어요.
네.